2025년 6월, 와우, 6월이죠. 6월 2일입니다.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빡기 전에 반갑습니다. 크리스찬 포트님, <laughs> 최상훈 씨. 나는 4시간만 일한다. The 4-hour work week, Monday, 월요일이죠. 내일은 또 대선 있고 금요일에 현충일이라서 이번 주는 좀 짧네요. 짧은데 그만큼 많이 기도하고, 저는 오늘 금식 예정입니다. 오늘 금식을 할 예정입니다. 정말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금식이 큰 효과가 있고, 그만큼 제가 먹지 않을 만큼 간절하다는 뜻이니까 그런 시간을 좀 가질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크리스찬이 아니신 그 김승호 회장님도 돈의 속성 그분도 중요한 결정 내릴 때는 금식을 한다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틀 3일 지나면 오히려 쾌적해진다고 하는데, 저는 근데 3일 해봤는데 죽을 것 같았어요. <laughs> 그만큼 먹는 게 소중했고, 와, 코가 민감해져요. 그러나 어쨌든 간절함 있을 때 결단 내리는 거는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고객이라고 다 같은 것은 아니다. 이게 많은 얘기를 주는데요. 저 역시도 이게 남한테 할 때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필요한 거예요. 좋은 고객과는 거래하지만 나쁜 고객은 피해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이게 실력이 없으면 저자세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간절하고 실력이 없으면 조금이라도 나에게 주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쓰게 되고 결단을 못 내리죠. 이건 진짜 어려운 겁니다. 저도 사업을 안 해봤으니까 제가 사업가의 마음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그 열매와 대가가 있어요. 우리가 중국 고객에 정말 좋은 고객도 물론 간혹 있지만 중국이나 남미나 이런 사람들이 폄하하는 건 아닌데 정말 힘들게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여기 나온 그대로예요. 이분도 어느 나라를 실제로 지적을 하면서 우편 사기가 빈번한 나라의 주문을 받지 않는다고 그래요. 아니, 받지 말래요. 그냥 어떤 나라를 아예 지정해버렸어요. 그래서 가격도 깎지 말래요. 공짜로도 하지 말래요. 그런 정도 용기면은 일단 내가 업무와 내 제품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직장인으로서 사업가가 아닌 사람이 결단내기 어려울 수 있지만, 내가 나 스스로가 나에게도 나도 누군가의 고객이지만 내 상사든 내 동료든 내 회사든 내 아이템이든 그 사람도 나의 고객일 수 있어요. 제가 그 정도의 첫 번째 실력이 있어야만 이런 용기를 낼 수 있다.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깨를 펴야 된다. 그래서 저자세로 살지는 말자. 저도 제가 평생의 목표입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저자세로 손해본 게 많아요. 사람은 희한하게도 저자세라는 사람을 겸손하게 보지 않고 무시해요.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프로답게 처신하되 터무니없이 구는 사람에게는 절대 머리를 조아리지 말래요. 그래서 왜냐면 문제 있는 고객들은 희한하게 나중에 더 큰 문제를 만든대요. 반드시 희한하게도. 그래서 당신이 훌륭한 제품을 적정 가격에 제공한다면 이것은 평등한 거래이지 하급자와 상급자 간의 구걸과 타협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목덜미 잡히지 않게. 저도 근데 아직도 이게 완전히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마존 같은 데는요, 전화 주문은 다 없애고 온라인 주문만 받게 됐대요. 이것도 실력이래요. 비용 절감을 제대로 하는 거래요. 이런 것도 노하우니까 전화를 하게 될 경우에 제품이 안 온다고 안다라는 고객의 수백 통 전화를 받게 된다. 그래서 이길 배송, 빠른 배송 같은 게 우리나라 참 많이 하잖아요. 이것도 이 사람은 하지 말라 그러네요. 이 저자는. 그게 그 열매와 대가가 있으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졌는데 쿠팡이 계속 1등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CJ 다니시는 또 우리 존경하는 분이 이제 얘기해줘서 참 어디가 됐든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선택을 하면, 내가 저 자세를 취하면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 근데 저는 분명한 거는 이게 금방 고쳐지진 않아도 어깨를 피고 다녀야 된다. 이거 김성호 회장님이 그랬어요. 길을 걸을 때, 식당을 걸을 때 어깨를 피고 쇼핑몰 갔을 때 딱 힘을 주고 어깨를 피고 다니면요, 자기 대하는 게 다르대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복장과 표정과 머리 스타일조차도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외모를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깨를 피고 사는 거 교만과 다릅니다. 그 수준을 찾아내야 돼요. 교만이 아닌 겸손하면서 자신감 있는 수준을 반드시 찾아내는 사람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보겠습니다. 1. 최고 사람들은 지롭고 거룩한 자 됐다. 이 교회 패러다임 얻다. 3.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자기 자 깠다. 4. 우리에서 행복한 하나 되는 넘버원 기업 됐다. 5. 난 자상을 세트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 원 11조 했다. 7. 영어 성경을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가 됐다. 9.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대단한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도 됐다. 12. 영어로 7개국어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으로 쓰임 빨았다. 13. 10년 도서관 예배당 강당 건물 얻은 사람들 또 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우리 아들 딸 AI 끌어다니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 됐다. 17. 주식 부동산 경쟁을 마스터해서 재테크 전문 됐다. 18. 남을 돌릴 때 나를 돕는 일이 됐다. 19. 축구 선수 됐다. 15. 긍정어는 하나님 뜻을 향한 도구가 됐습니다. 어깨 피고 삽시다. 정말로 어깨를 피고 삽시다. 하나님은 자녀라는 걸 깨닫게 되면 자존감이 높아져요. 그걸 진짜 금식 써놨어. 금식. 결단하는 하루. 멋진 하루 되세요. 내일 또 만나요.